이설이 몇 살?
넷 살,
몇 살? 네 살.
세 살,
네 살.
네 살,
옳지. 네 살 이렇게 해야 돼, 알겠지?
네,
손 해봐. 손으로 몇, 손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
네 개,
이설이 몇 살이에요?
네 살,
아니, 몇 살이에요? 네 살.
세 살,
네 살. 네 살.
네 살.
옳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뭐 먹고 있어요?
딸기 좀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빵이랑 같이 먹어, 이설아. 딸기 도넛?
딸기 좀 먹을 수 있어요.
딸기 도넛 먹고 있어요?
없는데,
에이, 포크로 찍어 먹어, 포크로.
없는데. 엄마, 우유 떠주세요.
포크로 찍어 먹어. 우유요? 알겠어요. 포크로, 포크로 찍어 먹으세요.
소금,
아니, 소금 아니야. 그, 그거 설탕가루야. 오빠가, 오빠가 계속 소금이라고 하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소금 아니었지, 연아.
설탕, 아니요.
뭘 아니오야.
야요.
설탕가루였어. 아, 포크로 찍어 먹으라고, 윤이설.
코코요.
어.
깜, 깨,
세게.
깨, 깨. 어, 네.
어, 됐어. 어, 먹어봐.
달콤해.
달콤하잖아, 봐봐.
이연이도 사주세요. 참 달콤해.
이연이도 참 달콤해.
참 달콤해.
참 달콤해?
참 달콤해. 이거 보자. 에이도. 네. 그래. 어, 조금 더운데? 어디? 달, 거울 아니었어요. 거울 아니었어요. 해님이었어요. 해님이었어요. 엄청 큰 해님이 반짝반짝. 엄청 큰 새가 우들우들. 꽃게가 풍선은 방구. <laughs> 어디서 그 나온 거지? 오빠는 이야기도 잘 모르는데 이거 봐요. 어디? 어디? 오빠 나 지금 먹어.
아이, 그만 읽자.
어, 음, 오빠 좀 거울봐.
오. 아땅이 나타났습니다. 아땅이 나타났습니다. 아땅이 나타났습니다. 아땅이 나타났 아땅이 나타났습니다.
엄마 잠가줘요. 혼자 간다라. 안녕.
안녕.